네?
그지?
어허이.
응? 아, 완전, 완, 완전히 심각.
이야, 심각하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일 등 설비업체 마드마 현해환경입니다. 오늘은 국회 대로에 있는 주유소에서 오늘 고압 작업이 있다 해서 찾아왔고요. 한번 우리 점장님 찾아뵙고 어떤 내용인지, 아, 저쪽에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그래, 오늘, 아, 우리 현해환경 마드마 몇 기시죠?
아, 저는 삼십일 기인데 지금
예, 그래요. 예. 그러면 지금 그건 나중에 얘기하시고, 예. 일단은 지금 어떤 내용인지, 우수입니까? 오수입니까? 하수입니까?
어, 폐수입니다. 폐수.
해수?
이게 하수인데, 자, 관이 저 지하에 있는 곳에 이제 물이 다 모여요.
예. 예.
모여서 얘로 이제 한 번에 쫙 뿜어줘요.
음. 펌프로요?
예, 그럼 여기서 차서 이쪽 방향으로 나가서 십팔 미터에서 더 이상 카메라가 안 들어가요.
어. 나가는데, 시간으로? 아, 그러면은, 지금, 일단은, 음, 우수관에 가깝네요.
예.
수정 있고. 그러면 좀 나가는 쪽에 저쪽으로 지금 뚫어 보셔야겠네?
근데 저게 집수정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여기서 말씀하시길 저기로 안 모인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 관은 지금 이렇게 해서 절로 가고 있거든요.
어. 예.
일단은 이쪽을 뚫어보고 그 다음에 저쪽 열어서 만약에 저쪽으로 고압이 나오면 이쪽으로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이제 내시경 검수하면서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었는데 거기에 관이 하나가 이제 관 안에 관이 하나가 또 있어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약간 위험해서 고압이 일단은 상황을 봐서 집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관은 지금 몇 미리 정도? 칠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겠네요.
관은 칠십오 밀리미터 정도 네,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네, 일단 이제 내시경으로 한번.
들어갑니다.
관은 깨끗하네요.
네, 아, 관 상태는 깨끗합니다.
도입부는
근데 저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이물질이 네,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깨끗하네요. 음, 그쪽에 뭐 구배가 안 좋은가?
어, 구배도 안 좋고요. 관이 중간중간 울었어요.
어, 구배도 좀 울었네. 예.
네, 괴롭힘 많이 당했나 보네요.
그 확실히 올라가네.
팔 밀리미터.
구배, 역구배고요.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가 살살, 네, 엘보요.
넘어가서, 어, 내려가서 여기서 엘보, 왼쪽으로 엘보 구 미터, 네, 대로변 가까이.
네, 구 점 칠팔 미터. 네, 가고요. 그 다음에 직진거리 쭉입니다.
그리고, 예.
위에는 관이 깨진 것 같은데요?
관이 깨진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확인되었고요. 네, 십칠 점 삼.
아하, 이거 관이 앞부분에 깨진 걸로 봐서 관 상태가 좀 애매하네요.
네.
한번 일단 발로 한번 탐지해 보겠습니다.
네, 앞대가리가 여기 있습니다. 바로 이 포인트죠. 저, 예, 저기서, 예, 예, 저기서 꺾였어요.
십칠 미터인데 이것밖에 안 되나?
저기서 꺾여서 여기로 옵니다.
어,
네, 밟아주세요. 야, 여기서 다 들어갔는데. 네, 꺼주세요.
더 들어가죠.
더 들어가요.
내시경 한번 봐볼게요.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
지금 저희 고압 노즐이 어디까지 들어가 있나 내시경으로 따라가 보고 있습니다.
야, 이게 이 펌프에서 물이 한번 싹 쏠려서 나오면 좋을 텐데.
물은 잘 흘러 내려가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지금 주유소라 은색 슬러지가 조금씩은 더 나올 일도 없고.
아, 네. 저거 펌프를 작동해 볼 수는 없나요?
펌프에 지하 물 올리는 거 가능해요.
예. 아, 그냥 강제로 작동할 수 있어요?
물 올라오게.
네네, 한번 해주세요. 밑에서 펌프 세게 해준대요.
음.
잠시만 기다리세요. 어, 됐다, 됐다. 지금 폐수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예, 물이 콸콸콸.
물이 그동안 차있었구나.
어, 이게 먼지가 엄청 많았어요. 여기 차량을 세척한 게 거기에, 예, 가라앉은 게 여기로 오거든요.
그렇지, 차량, 아, 그러니까 아까 십칠 미터 거의 돼서 막혀있던 게 지금은 잠깐만요.
음, 다시 차네요. 다시 내려가네요.
내려가는데.
저쪽을 봐야 돼요. 자,
다음은 저쪽에 집수정으로 피가 집수로 일주일 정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올라오지 않으면 아주 잘 뚫린 겁니다. 네, 올라와요, 올라와. 올라오죠?
여기가 넘쳤었나요?
예, 여기가 일 차적으로 넘치는 구간이고요.
음,
넘치면 여기까지 흥건하진 않고 이 레일 따라서 꽉 찼다가 이 레일 따라서 다시 빠지는 현상을, 예, 반복한다고 해요.
음, 음, 이쪽 구멍을 쑤셔줘야겠네요.
에, 아까 제가 설명드린 그 관 안에 관이 있는 게 이쪽에서 넣었을 때, 예, 그게 있어가지고,
음. 관 안에 또 관이 있다고?
예,
몇 미리 관 같아요, 그거?
음, 얘가 칠십오니까 한 오십 밀리미터?
왜 관을 두 개를,
육십오 밀리미터? 육십오 밀리미터 정도? 네.
관에다 관을 내놨을까? 물이 차네, 차네요. 흘러는 가는데, 좀 차네요. 이게 점점 차면 이제 여기까지 넘치겠네요.
그죠.
그렇다면 결론은 저쪽에다 해봐야 된다는 얘기네요.
세상에 쉬운 배관은 없다. 오늘도 그 말을 믿게 됩니다. 네, 지금 저쪽에 작은 집수정에서 물 틀었더니 여기가 지금 물이 꽉 차 있네요. 여기가 아마 최종 집수정 같은데 여기서 나가는 시간적이 막혔을 가능성이 큽니다. Oh no! 다시 여기서 관로 탐지를 해봅니다. 예.
그리고 손드는 여기 있습니다.
네, 이제 손드는 어디서 나오는 이쯤에 얼마 안 들어갔네요.
지금 얘를 넣었을 때 상당히 그냥 다 검은색밖에 안 나와요. 살짝 해보세요. 오케이, 들어가세요.
안 들어가? 들어왔어요? 네, 지금 물이 좀 빠지는 것 같습니다. 약간요.
잘 안 들어가요, 이제. 이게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파이프 부분이 만난 것 같아요.
음, 그 파이프 연결 부분에 혹시 무너졌을 수도 있겠는데.
예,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어,
에이, 들어갔다. 파이프 같은 데는 들어갔는데
네, 물의 수위가 시원하게 빠지지 않습니다, 지금.
약간 불안한데요, 이거? 슬슬 들어가는 거 보니까 모래, 모래 같은데.
네, 물이 안 빠집니다. 이물질.
이물질이 좀 많이 있네요.
물은 아주 미세하게 서서히 빠지고 있고요. 약간 통수는 됐는데 완벽하게 지금 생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빠지는 속도를 봐서는 나쁘지 않아요.
일단 앞방향으로 바꿔주세요. 네, 이제 앞방향으로 바꿔서 넣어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까보다 더 들어가죠? 네, 검은 모래가 나오는 걸로 봐서 불안불안합니다.
빼고 기본 노즐로 한 번만 더 갑시다. 예. 네. 이만큼 들어 많이 들어갔는데 이것도 수관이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는 거야?
이미 지나갔을 것도 같은데. 네, 뻘이에요, 뻘. 네, 좋습니다. 어떤지 한번. 와우.
이게 뭐예요? 쓰레기죠 뭐.
쓰레기에요, 쓰레기.
이게 막혀서 그런 거야? 아니, 왜 안 사진 하나만 찍을까요?
아니, 아니. 예, 예.
이게 뭐, 이게 왜 저 들어가지? 자, 가시고.
중간에 갑자기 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었어요.
조금씩 들어는가요?
예, 계속 들어가요.
유인면 들어가?
나이스.
네, 세차장에서 가까이 있는 노즈 매물이 있어요. 열어보겠습니다. 배관이
이게 나오는 곳이 여기 있긴 하네요.
근데 지금 또 물은 많죠. 어.
이렇게 보이시죠?
이관이고 나가는 거는 이쪽 나가고 여기.
여기 나가는 거. 여기. 근데 한참 들어갔는데 지금 여기서 나오지가 않아요. 여기로 한번 찔러볼까요?
네, 지금 저쪽에서 이쪽 반대편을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스톱. 여기서부터 주름관, 또 주름관 와서 넣어보는데 천천히.
네. 중간에 똑같아요.
아직까지 주름관에 큰 이상은 없어요.
아, 저는 아까 그 관이 맞긴 한데 단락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가지고.
맞아요. 소리도 안 들리고.
예, 아니 그러니까요. 이 모래 속에 파고 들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아,
여기 관에 좀 울리고 웅 소리가 나야 되는데 전혀
아, 역으로 계속 흘러나오네요.
구배가 안 좋네.
예.
완전 역구배라 물이 지금 뺐는데 지금 뒤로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역으로 계속 흘러나오잖아요. 네, 빠져야 되는 곳에.
막혔다 자야죠.
그죠, 그죠. 아유, 이거 참. 여기도 장난이 아니네요.
역으로 안 돼?
뒤로 살짝 빼주세요. 음,
했다가 오른쪽으로 휘네.
세게.
확!
어. 스탑, 스탑. 네, 스탑, 스탑. 여기 손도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 화장실
화장실이에요. 지금 배관은 화장실에서 나오는 배관입니다. 다시 삼백 밀리미터 배관 들어가는 거죠?
예. 아까보다 가이드를 올려서 좀 더 잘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물이 전혀 없는 밸브는 없잖아.
예, 없는데 네, 확실히 모래는 많아요. 얘를 다 뒤덮을 정도로 있으니까. 저 힘 좀 줄게요. 네, 됐습니다. 그, 이제 놓으셔도 벽에 붙을 거예요. 여기 뒤로 가면 떠야 되는데, 아, 떴다.
보이죠?
여기.
대충 방향 맞네.
네, 맞아요. 여기 한번 당겨보긴 해볼게요.
수류탄으로 땡길 겁니다.
Yes, sir.
삼백 밀리미터 배관이라서 지금 수류탄 노즐로 바로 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까지 꼭이요.
니가 다 하세요. 니가 이제 촬영까지 하세요.
<laughs> 아, 이제 깨끗한 물 나올 때까지 계속 틀어놓고 그 다음에 볼 거예요.
네, 여기서도 더 이상 물이 역류하지 않고요. 나가고 있네요. 아까는 이쪽에서 물이 거꾸로 올라왔었는데. 자, 이제 한번 당겨 봅시다.
예.
그쪽에서 페달, 페달 잡아주세요. 자, 내시경 한번 다시 점수.
들어가요? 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쭉 밀어요.
예, 잡아주시고요.
네, 배관 깨끗하고요, 일단은.
아, 깨끗합니다.
네, 우리가 아까 끝내버렸는데.
예. 자, 문제의 부분이
흐르고 있고.
이 부분. 아,
한 개씩 빼줘요, 관요.
네, 이도 똑같은 방향으로만 계속 꺾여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엘보가 있는가?
엘보 있기에는 좀 뒤로 빼주시면, 예, 뒤로 빼보시면 이게 직진이거든요.
뒤로 한번 파세요. 뒤로 빼봐.
어, 됐다.
들어가잖아요.
와, 자, 역시 <laughs> 현해환경 짬밥이 있습니다.
네, 역시 고압 선수예요. 배가 무너지지 않아, 지금. 지금 확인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보는데 아직까지는 뭐 그런 증상이 안 보여요.
배관은 크게 문제는 없...
여기서 나오는 것 같은데요.
흐름이 없네.
이 옆에서 이렇게 흐르는 것 같거든요. 지금 펌프 끄셨대요. 네?
방금 문제 있어. 아, 관 찢어지고 저거 무너졌잖아. 그지?
어허이.
응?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서 보여주고.
예, 지금 보세요.
여기 관이 지금 와서 보세요. 사진 찍어 드릴 건데 지금 관이 어떻게 됐어요? 찌그러졌죠?
예.
그러니까 이물질 껴서 안 내려가는 거야. 이물질은 저희가 털어서 통수는 됐어. 오래 못 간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관공사 하셔야 됩니다. 아, 여기 심하지?
이야, 심각하네.
완전히 심각하네, 지금.
완전히 심각하지? 이러니까 지금 이물질이
오,
아,
통과를 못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깨져가지고 내려앉은 거예요, 그러면? 쉽게 말하면?
깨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완전히 찌그러 눌러져 버린 거예요.
찌그러요, 찌그러. 예, 이중관은 깨지기가 힘들고요.
깨지거나 찢어질 수는 있는데 지금 봐서는 주저앉았어. 무너졌어. 네, 점장님 이제 일이 마무리가 됐네요. 근데 여기 이제 원인이 저희가 이제 다 통수까지 한 걸 봤고요. 이제 원인은 좀 어디에 있는지 오늘 그 결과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이물질을 제거하고 나니까 이제 통수가 됐던 거고요.
음. 음.
예, 통수가 되고 확인해 보니까 입구가 상당히 좁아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관이 무너져 있었단 말씀이죠.
바로 그거지.
예.
예. 여러분, 관 무너짐 조심하세요.
예.
현해환경은 이런 거 다 검수할 수 있습니다.
알았어.
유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설거지할 때 수돗물을 조금씩 틀면 괜찮은데 많이 틀면 자꾸 하수구에서 역류한다고? 배관을 뚫어도 다시 막힌다고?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 내부의 이물질까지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일오사사 사사육구, 일오사사 사사육구, 현해환경.